안녕하세요. 정오기티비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네요. 빗소리 들으며 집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빗소리가 참 좋긴 한데요. 아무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살면서 아끼지 말아야 될 것을 제가 몇 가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먹는 것, 두 번째, 잠, 세 번째, 운동, 네 번째, 독서입니다. 이 네 가지는 지-, 진짜 아끼지 마세요. 먹는 것을 아끼지 마세요. 정말 잘 드셔야 합니다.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내 몸은 내가 먹은 것으로 만들어지거든요. 저급한 연료로는, 연료로는 절대 멀리 가지 못하니까요. 먹는 것을 하찮게 여기는 자는 삶을 가볍게 소모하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잘 드셔야 합니다. 잠을 많이 주무세요. 잠이 보약입니다. 잠을 줄여 얻은 성취는 결국 미래에 나의 건강하고 맞방, 맞바꾼 것이나 똑같거든요. 잠을 충분히 주무셔야 합니다. 잠을 아끼는 자는 죽음이라는 가장 비싼 이자를 치르게 된다 합니다. 꼭 잘 주무셔야 합니다. 다음은 운동하는 시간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운동이 우리 삶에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인지 아시죠? 병원에 낼 돈을 아까워할 것이면서 운동할 시간을 가차없이 덜어내는 건 절대 바보짓입니다. 운동을 적절히 하세요. 그 어리석은 계산은 곧 병, 병상 위에 후회로 바뀔 것이니까요. 운동은 중요합니다. 독서를 그리고 아끼지 마세요. 책을 많이 보셔야 합니다. 머리가 텅 비어 있다면 그의 삶은 결국 깊이가 없어집니다. 독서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독서는 영혼을 위한 단련이고 세상을 꿰뚫어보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